기상청은 오늘 오후부터 밤 사이 제주도 남부와 제주도 산지를 중심으로 돌풍과 천둥 번개를 동반한 강한 비가 오는 곳이 있겠다며
안전사고에 주의해달라고 밝혔습니다. 서울 지방의 최고기온은 영상 칠 도, 습도는 육십 퍼센트. 지금까지 전국의 김포이었습니다. 씨티비 정오종합 뉴스를 마칩니다. 가톨릭 평화방송입니다.
자유롭게. 안녕하세요.
가톨릭
사람은 누구나 적어도 한 가지씩 두려운 게 있죠. 소름 끼치게 날카로운 소리, 쌩쌩 달리는 자동차, 징그럽게 생긴 벌레 같은 것 등이 공포심을 자극합니다. 그런데 이런 두려움은 어쩔 수 없이 느껴야만 할까요? 최근 연구에 따르면 사람은 이 두려움을 충분히 극복할 수 있다는 게 밝혀졌는데요. 공포증이 있는 사람의 뇌 활동 변화를 관찰하면서 두려움을 느끼는 반응이 생길 때마다 금전적 보상을 해줬더니 나중엔 같은 현상에도 두려움을 느끼지 않았다고 합니다. 두려움은 결국 마음먹기에 따라 달라진다는 걸 다시 한번 일깨워주는 연구인 것 같아요. 하느님께서도 우리에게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하시면서 두려움은 충분히 극복 가능한 것임을 일찍이 알려주셨죠. 여러분을 두렵게 하는 모든 것들을 극복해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두려움의 실체는 별거 아니라는 마음으로요. 아이고, 비가 오는구나, 제주도.
네, 안녕하세요. 신신우신의 여신 DJ 김여욱 프란치스코 신부입니다. 첫 곡으로 듣고 온 노래는 럼블피쉬의 스마일 어게인이었어요. 네, 다들, 다들 삼월이 시작했습니다. 다들 오늘도 텐션 좀 약간 올리고요. 올리고, 자, 노래 처음 노래처럼 약간 웃으면서 우리를 두렵게 하는 뭐 여러 가지들 있죠. 뭐 코로나라든지 아니면은 뭐 또 새로운, 새로운 시작이라든지 막 여러 가지 우리 두렵게 할 텐데, 그 와중에 오늘 노래처럼 웃으면서 스마일 하면서, 자, 다들 김치 치즈 말고 위스키, <laughs> 미키 하면서 키로 끝나면 잘 웃게 되더라고요. 키 하면서 웃어보면 어떨까 싶어요. 네. 송수연님, 안녕하세요. 출근 준비하며 들어요. 오늘은 컨디션이 안 좋은데 up 되길. 네, 송수연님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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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되길 저도 함께 바라봅니다. 신신우신 들으면서 up 했으면 좋겠어요. 마리아님, 신부님 목소리 들으니 행복합니다 라고 이렇게 보내주셨는데, 아, 저도 우리 애청자분들의 보내주시는 빵토 문자 보면서 저도 되게 행복합니다. 네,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 피나피나 요세피나님, 여디님 안녕하세요. 두려움은 극복 가능한 것! 하나님 당신께서 함께 해주시니까요. 이렇게 보내주셨는데, 맞아요. 진짜 우리 두려운 거, 우리가 두려워도 이겨낼 수 있는 거는 우리 백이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우리 백, 우리 뒤에, 뒤에 항상 하나님이 항상 내 앞에도 계시고 내 뒤에도 계시고 내 옆에도 계시고 항상 우리랑 함께하고 계시다는 거 느끼면서 오늘 하루도 즐겁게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김나연님, 안녕하세요 신부님. 우리 아들 초등 일 학년 적응 기간이라서 벌써 왔네요. 프란치스코 학교생활 재밌게 하자 이렇게 보내주셨는데, 어, 아들 프란치스코요? 프란치스코 학교생활 화이팅! 네, 아침에 등교하는 아이들 오랜만에 보죠. 저도 어제 하교하는 아이들 오랜만에 보면서, 야, 이게 코로나 때문에 진짜 모든 게 멈춰도 우리 아이들은 잘하고 있구나. 그리고 아이들이 배우는 것도 멈추지 않고 있구나 라는 생각을 문득 해봤어요. 한강열 대건 안드레아님, 여디심님 안녕하세요. 오늘 제주도에는 비가 추적추적 내리네요. 토요일까지 비가 계속 온다는데 걱정이에요. 저 토요일에 축구 홈 개막전 보러 가는데 흑흑흑. 그래도 걱정 훌훌 털어버리려고 여디로 달려왔어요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네, 아, 한강열 대건 안드레아 힘내고요. 비 때문에 축 처지지 마세요. 비만 축축 내리는 거지 우리가 축축 처지면 안 돼요. 알겠죠? 유모차 인성 카타리나님, 매, 매보라 보고 왔는데 신부님 보니 더 좋았어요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아, 그래요. 매보라. 네, 오늘 아침에 급하게 하냐고 뭐 이것저것 자막도 달지 못했어요. 아, 그래도 제일 중요한 거는 뭐 그냥, 그냥 저도 이거 보니까 매보라가 그냥 틀어놓고 한 이십 분 정도 그냥 목소리만 듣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도 뭐 목소리 듣는 게 어디예요. 어제 거 예습하고 오늘 거 복습하는 거죠. 그쵸? 아, 어제 거 예습이래. 어제 거 복습하고 오늘 거 미리 예습하는 거죠. 그쵸? 아, 말이 잘못 나왔네. 네. 아무튼 오늘 일 부 노래왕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또 어떤 퀴즈가 준비되어 있을지 주파수 고정해 주시고요. 그럼 노래 한 곡 듣고 와서 오늘 코너 노래왕 코너 만나보도록 할게요. 에이티의 달콤한 나의 도시입니다.
실배 언니 점심 잘 드세요. 우와, 아, 음, 음, 음. 가사만 들어도, 멜로디만 들어도, 가수만 들어도 어떤 노래인지 대번 알아맞히실 수 있으신가요? 당신의 음악적 감각을 알아볼 수 있는 시간, 노래왕! 네, 노래왕은요, 노래에 대한 힌트를 듣고 어떤 곡인지 맞히는 노래 퀴즈입니다. 어떨 땐 노래 가사를 꽁트처럼 읽어드릴 수도 있고요. 가수에 대한 힌트를 드릴 수도 있고, 노래 제목을 초성으로 알려드릴 수도 있습니다. 그때그때 늘 다른 방식으로 퀴즈가 나가니까요. 귀 기울여서 잘 들어주셔야 합니다. 자, 그럼 오늘의 퀴즈는 어떤 곡이 어떤 형식으로 준비되어 있을지 노래왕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 씨피비씨 라디오 빵톡 그리고 백 원의 유료 문자 샵 일공오삼으로 많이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선물도 드립니다. 그럼 바로 퀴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네, 오늘 노래 퀴즈는 바로 연주곡 듣고 원곡 맞추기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아름다운 선율의 연주곡을 조금 이따가 들려드릴 거예요. 그럼 잘 듣고 이 곡이 원곡이 어떤 곡인지 제목과 가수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네, 경실 대레사님, 열 시부터 집 대청소 중이라 듣기 모드로 함께 할게요. 어, 대청소는 잘 안 들릴 텐데요. 볼륨 up 해가지고 함께 해주세요. 뷰티풀 미셸님, 여디님 안녕하세요. 첫 곡부터 신나고 좋네요. 방금 전에 좋은 사람 연락받고 힘이 납니다. 급번개 기분 up 됩니다. 라고 보내주셨어요. 예, 다들 귀 쫑긋 하시면서 기분도 up, up, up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리고 빠침아재님이 실배원님 점심 잘 드세요 라고 보내주셨는데, 실배원님 점심 잘 드세요. 네, 명동에서 <laughs> 전해드립니다. 실배원님 점심 맛있게 드세요. 체하지 말고요. 네, 유모차 인성 카테리아님, 구구 노래 나오나요? 구구? 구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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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구. 네, <laughs> 모르겠어요. 어떤 노래가 어떻게 준비되어 있을지 지금 알려드릴 거예요. 아름다운 첼로 연주로 들려드린다고 합니다. 과연 이 곡의 원곡이 어떤 노래일지 지금 들려드릴 거예요. 연주곡을 들려드릴 텐데 어떤 노래일지 샵 일공사 배우들 유료 문자 그리고 씨피비씨 라디오 빵톡으로 많이 많이 보내주세요. 그러면 피디님 노래 틀어주세요. <clears throat> 아, 이거 그거잖아.
계절은 다시 돌아오지만 떠나간 내 사랑은 어디에? 내가 떠나보낸 것도 아닌데 내가 떠나온 것도 아닌데. 네, 지금 여러분 씨피비씨 라디오 신신우신 함께하고 계십니다. 저는 여신 DJ 여디 김여욱 프란치스코 신부고요. 지금 여러분 여기 어디? 네, 여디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 노래왕 코너 함께하고 있어요. 하고 싶은 이야기, 듣고 싶은 노래 있으시면 샵 일공삼 백 원 유료 문자 혹은 씨피비씨 라디오 어플 빵톡으로 많이 많이 보내주시고요. 아, 오프닝 하면서 <laughs> tension up했는데 갑자기 첼로로 <laughs> 서른 즈음에 들으니까 촥 가라앉네요. 그쵸? 참 듣기 좋다. 겨자씨님, 참 듣기 좋네요 라고 보내주셨어요. 네, 듣기 좋죠. 진짜 서른 즈음에 전 김광석 씨 노래 너무 좋아해가지고 어릴 때부터 듣고 자랐어요. 진짜. 아리 율리아나님, 떠나간 내 사랑은 어디에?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아, 다들 심취해서 들으신 것 같아요. 그쵸? 요한나님, 계절은 다시 돌아오지만. 아, 이거 노래방 가면 맨날 불렀던 노래 중에 하나, 하나였던 것 같아요. 로사님, 김광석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그러면은 정답 공개 한번 해볼까요? 피디님 드럼을 주세요. 네, 정답은, 정답은 서른 즈음에, 김광석 씨가 부른 서른 즈음에였습니다. 아, 정답 엄청 많이 보내주셨어요. 경실 대레사님, 김광석 서른 즈음에. 네, 음바였고 실베마님, 어, 점심 안 드시고 노래 드셨어요? <laughs> 서른 즈음에 김광석. 네, 맞고요. 요한나님, 서른 즈음에. 서른 즈음에가 아니라 서른 즈음에. 네, 맞고요. 사삼일칠 음악 퀴즈 정답 서른 즈음에 김광석님입니다. 핫도그 가게 알바생인데요. 손님이 정답 알려줬어요. 학비 채우는 그날까지 아자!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아자! 아자! 학비 채우는 그날까지 열심히 그리고 즐겁게 그리고 행복하게 일하시길 바래요. 오칠칠구 님, 김광석 서른 즈음에 악기에 따라 이렇게 느낌이 달라지네요. 어떻게 들어도 좋으네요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네, 다 정답밖에 없는 것 같아요. 오공팔팔 님, 서른 즈음에 김광석님 노래요. 첼로 연주로 들어도 너무 좋네요. 잘 듣고 있습니다. 딩동댕동댕. 너무 좋다 이 소리도. 네, 아무튼 서른 즈음에였습니다. 김광석님의 서른 즈음에. 아, 진짜 명곡이죠. 진짜. 아, 이거 진짜 그 기타로 통기타로 퉁퉁퉁 치면서 아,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김광석 씨 노래는 진짜 좀 약간 울리는 게 있어요. 사람을 동화시키고 울리는 게 있는 것 같아요. 네, 겨자씨님, 신부님 노래 잘하시네요. 아니, 잘 못해요. 그냥 분위기만 맞출 수 있는 것 같아요. 분위기만. <laughs> 네.
저번에 여기서 노래 몇 번 불렀다가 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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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졌어요. <laughs> 완전 완전 깨졌어요. 그래서 자신감 완전 떨어져가지고 이제 여기서 노래 못 부르겠어요. 안 부를래요. 이제 노래 안 부를 거야. 시키지 마. 진짜 시키지 마요. 네. 아무튼 <laughs> 네, 아, 김광석 씨 첫 번째 문제, 김광석 씨 문제였고요. 네, 하나 더 있다고 합니다. 두 번째 문제 하나 더 있어요. 첫 번째 거 못 맞추신 분들은 두 번째 문제 맞춰주시면 되는 거예요. 샵 일공사 백 원의 유료 문자 혹은 씨피씨 라디오 어플 빵톡으로 노래 들으시면서 방금 그 첼로처럼 이번에는 클래식 기타의 감동적인 연주로 들려드린다고 합니다. 원곡은 어떤 노래일지 노래 듣는 동안 정답 기다려 볼게요. 피디님 문제 주세요. 자유롭게 저 하늘을 날 마법의 성 아니야. 언제나 너를 향한 몸짓에 수많은 어려움 뿐이지만 두 손을 모아 기도했죠. 끝없는 용기와 지혜 달라고. 마법의 성을 지나 늪을 건너 자유롭게 저 하늘을 날아가도 놀라지 말아요. 어, 너무 좋네요. 그쵸? 아, 또 곳에 또 키워놨더니 또 <laughs> 텐션이 또 찬물을 휙 끼얹어 버렸어요. 네, 아, 너무 좋다. 이, 이렇게 노래왕 하는 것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유모차 인성 카타리나님, 땡 소리 좋은데? 땡 소리 좋은데? 땡은 없나요? 땡땡 학교 종이 땡땡땡 땡 이칠팔사님, 노래 마치다가 잠들 것 같아요. 평화롭고 좋긴 하네요. 오랜만에. 네, 그쵸. 평화롭죠. 오칠칠구님, 마법의 성 신해철 땡. <laughs> 신해철 곡 맞나? 아닌데. 네, 두 번째 노래 퀴즈 정답 공개할게요. 드럼롤 주세요. 네, 두 번째 정답 더 클래식의 마법의 성이었습니다. 마법의 성, 마법의 성. 많은 분들 정답 보내주셨는데 안형수님의 클래식 기타 연주였다고 해요. 안형수님의. 어, 칠사구이님, 더 클래식 마법의 성입니다. 초 육 학년 때 제 돈 주고 처음 산 앨범, 앨범이에요. 내 돈 내산. 내 돈 주고 산 내 앨범. 네, 맞아요. 세실리아님, 마법의 성 기타 선율이 참 좋네요. 클래식 기타일까요? 네, 클래식 기타입니다. 칠팔구육님, 더 클래식의 마법의 성입니다. 과장님 맨날 맛난 거 사주고 같이 먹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발 제 마음 전해주세요. 이렇게 보내주셨는데 지금 같이 있구나.
지금 카페에서 같이 있구나. <laughs> 너무 너무 티나는 거 아니에요? 너무 티난다 진짜. 일팔공삼 님, 더 클래식 마법의 성. 삼 년 전 다섯 살 쌍둥이 조카들이 어린이집 행사에서 이 곡 부르며 춤췄어요. 우리 호중이, 호민이 너무 보고파요 라고 보내주셨어요. 어, 이 어린아이들이 이걸 불렀다고요? 글라우디아님, 마법의 성. 아, 기타 소리를 듣는 마법의 성 너무 좋으네요 라고 보내주셨어요. 가수를 안 써주셨네? 클라우디아님, 마법의 성, 더 클래식, 날아가고파요. 갈등도 슬픔도 없는 곳으로. 그런 곳이 있을까요? 하느님 나라밖에 없겠죠? 진짜. 자유롭게 저 하늘을 날아가도 놀라지 말아요. 이렇게 나, 날라가 아니라 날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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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아가도 해요. 날아가도. 네. 김도현님, 마법의 성이요. 아, 기타 소리 마음이 참 편안해져요. 문자로만 참여하다가 드디어 빵톡 가입했습니다. 어, 빵톡이요. 네. 매일매일 빵톡 함께 해주세요. 김도현님 기다리고 있을게요. 제가 확인할 거예요. 알겠죠? 팔공공이 님, 지금 대구는 비가 내릴 듯 무지 흐리네요. 정답은 더 클래식의 마법의 성입니다. 아, 대구 계시는 분들 비 조심하시고요. 봄비, 봄비긴 하지만 그래도 비 내리면 추워집니다. 봄비 조심하시고요. 네, 그러면은 노래 한 곡 또 듣고 오도록 할게요. 많은 분들 정답 맞춰주셨는데, 네, 이런 참여율 정말 좋습니다. 아무튼 노래 한 곡 듣고 오도록 할게요. 모모랜드의 뱀입니다. 네, 세븐틴의 아주 나이스, 아주 나이스까지 함께 듣고 오셨습니다. 오칠공삼 님, 소공동체 야유회 갔을 때 제가 부르다 부르다 너무 높아서 스톱하려 할 때 주인 신부님이 같이 불러주셔서 완곡할 수 있었던 그 추억의 곡 마법의 성 이렇게 보내주셨는데, 아, 높죠. 진짜 높아요 이거. 자유롭게 저 하늘을 하면은 음도 저기 올라가 있어요. 쫙 올라가 있어요. 네, 진짜 너무 높아요. 이일이 팬클럽님, 신부님 친한 지인 성당 언니랑 통화로 늦게 왔네요. 그 대신 공유하고 왔어요 라고. 네, 이일이 팬클럽님 일 부 못 봤지만, 아니 보는 게 아니고 오늘 못 들었지만 이 부는 꼭 함께 해주시는 거 아시죠? 신신우신은 이 부까지가 국룰입니다. 그리고 일 부 궁금하시면 너튜브에다가 제 <laughs> 김여욱 치셔서 찾아오시면 제가 아마 내일 열한 시 삼십 분에 예약 걸어놨고, 여러, 예약 걸어놓을 거거든요. 내일 아침에 보고 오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사공칠칠 님, 오랜만에 신신우신에 잠시 머물고 있네요. 점심 먹고 나른해지는 시간 함께하니 행복합니다. 베란다에 핑크빛 동백꽃도 피는 포근한 봄이, 봄이네요. 이문세 봄바람 고맙습니다.
평화를 빕니다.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아, 네. 벌써 일 부 끝날 시간 다 됐네요. 아, 사진도 보내주셨어요. 동백꽃. 와, 이쁘다. 진짜 꽃 이쁘다. 네, 일 부 끝날 시간 돼서 이렇게 또 자, 감기면 안 되는데 다들 이 부까지도 신나게 하실 거죠? 그쵸? 네, 오늘 코너 노래왕 다들 즐겁게 하셨는지 모르겠어요. 오늘 당첨자 선곡표, 선곡표 게시판에 올려두고 또 개인적으로 연락이 갈 거라고 합니다. 네, 연락 갈 거니까 선곡표 게시판 꼭 확인해 주시고요. 내일은 일필휘지 갓쓴 여신님이 시원하게 고민 해결해드리는 고민사연 코너 오나의 여신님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기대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이 부에서는 광주대, 광주대교구의 박대남 미카엘 신부님께서 여러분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이 부까지, 이 부까지 함께 해주세요. 아시겠죠? 그럼 일 부 마무리하는 곡으로 이문세 봄바람 전해드리고 저는 내일 뵙도록 할게요. 여러분 내일 봐요.